사람에게는 뭔가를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주어져 있다는 말씀을 어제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자유롭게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과 결정의 결과에 대해서는 항상 자기 자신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으면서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떠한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떤 선택을 했을 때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그 자녀들에게 미리 얘기해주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의 길로 가면 이런 결과가 있고 또 악인의 길로 가면 이런 결과가 있고 하면서 선택을 했을 때 그 결과가 이러이러하다는 것을 짧은 금언 형식으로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 한 구절 한 구절들을 우리가 곱씹어 가면서 <clears throat> 묵상을 해야 되는 그런 교훈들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선택의 결과가 여기 있는 이 교훈의 내용대로 이루어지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우리가 깨닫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언을 읽을 때 이 잠언이라고 하는 말씀을 세상에 있는 어떤 금언이나 속담처럼 그렇게 대하고 읽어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이 절에 불의의 재물은 아무리 많이 모아봐야 하나도 유익한 것이 없다. 공의를 따르는 자는 위급한 중에도 생명을 건진다고 했는데 정말 그렇습니까? 삼 절, 사 절에도 보면 손을 <clears throat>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정말 부유하게 되는가? 여기 있는 이 내용대로 정말 그렇게 되는가? 여러분, 여기 있는 많은 교훈들이 솔로몬의 지혜에서 나온 말들이라면 우리는 이게 정말 그러할까라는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솔로몬이 아무리 지혜롭더라도 그가 완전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솔로몬의 머리에서 나온 이야기라면 우리가 이 말이 정말 그대로 이루어질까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또 이것이 세상에 있는 속담처럼, 속담이라는 것이 뭡니까? 사람들의 경험에서 쌓여진 지식으로 나오는 건데, 이게 사람들의 경험에서 나온 그런 어떤 교훈이라고 해도 이건 여러분 그냥 아, 세상살이에 우리가 필요한 조언 정도로 받아들이지 정말 이렇게 되느냐, 이건 우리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세상이 꼭 사람들이 경험한 대로 흘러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말씀들은 여기 있는 이 교훈들, 그래서 의인은 이렇게 된다, 악인은 저렇게 된다, 이 말씀들은 정말 그대로 이루어지는 진리입니다. 반드시 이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이 교훈들은 하나님의 영으로 기록된 성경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서 여러분 보면 여호와께서라는 말이 나오죠. 여호와께서. 오늘 이십육 절까지 내용에 보면 여기 딱 한 구절 나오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여러분 여기 한 구절 나와 있지만 이것은 비단 삼 절 이 한 구절만의 교훈이 아니라 이 십 장 전체, 나아가서는 잠언 전체, 그리고 성경 육십육 권 전체에 나와 있는 이 교훈과 말씀들, 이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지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이것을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되도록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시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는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잠언은 참 좋은 말씀이야. 아, 그럴듯한 말씀이야. 여러분, 그럴듯한 말씀이 아니고 진리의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의인은 이렇게 된다. 의인은 주리지 않게 되고 악인은 그 욕심대로, 어, 되지 않도록 된, 어, 욕, 욕심대로 되지 않다. 그래서 삼 절에 있는 처럼 의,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신다. 누가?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다. 하나님 그렇게 하신다. 그럼 여기 나와 있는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 그래서 의인의 길을 선택하면 이런 결과가 있고 악인의 길을 선택하면 이런 결과가 있다. 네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은 자유지만 그 선택에 대한 결과는 이렇게 된다라고 할 때 정말 그렇게 되냐? 아니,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벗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왜? 삼 절의 말씀이 있는 것처럼 여호와께서 그렇게 하신다. 여러분 여기 있는 이 많은 말씀들, 그래서 그 선택의 결과가 이렇다고 하는 말씀들은 하나님이 그렇게 되도록 이끄시고 역사하시는 거예요. 의인이 주리지 않게 하신다고 하면 정말 하나님께서 의를 택하는 사람이 그래서 의 때문에 물질을 포기하고 또 좀 더 내가 거짓을 좀 동원하면 돈을 좀 더 모을 수 있고 재산을 좀 더 모을 수 있지만 그러나 나는 의를 선택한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이 주리지 않도록 필요한 양식을 반드시 먹이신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우리는 이 말씀들을 하나님이 이루신다고 믿어야 됩니다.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의인의 길을 선택하고 나아갈 때 여기에 나와 있는 의인의 결과를 하나님이 반드시 주실 줄로 믿고 그렇게 나아가야 됩니다. 반대로 우리가 행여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걸 잘못 사용해서 악인의 길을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하려는 그런 결정을 할 때에는 마치 여러분 창세기 삼 장에 있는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믿지 않고 자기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유혹에 끌려서 따먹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자유의지를 잘못 사용해서 악인의 길을 선택하려는 이런 결정을 할 때는 하나님께서 여기 나와 있는 악인의 결말을 그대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 결정을 멈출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아무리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인다고 해도 이 열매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는 이 선택의 결과에 대한 하나님 말씀을 믿었다면 아무리 보암직하고 먹음직해도 여러분 거기 손을 댈 수 있었겠습니까? 사단은 너희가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말씀을 하셨지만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도 그 하나님이 그 결과라고 말씀하신 죽음, 그게 네게 오지 않는다. 그렇게 유혹을 했습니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하와 거기에 넘어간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잠언의 말씀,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 의인의 길의, 의인의 길의 결론은 이렇게 내려지고 악인의 길의 결론은 이렇게 내려진다. 이 말씀들을 우리가 대할 때 이 잠언들을 세상에 있는 어떤 금언이나 속담처럼 여러분 그렇게 예, 그럴듯하네 여러분 그렇게 받아들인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여러분, 이것이 잠언을 하나님 말씀으로 읽고 적용하는 원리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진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진리대로 이루어지도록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십니다. 의인의 길을 선택한 사람에게는 의인의 복을 주시고 악인의 길을 선택하는 사람에게는 악인에게 임한 저주가 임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들을 참고자료나 조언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지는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바른 선택을 신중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말씀들, 그래서 의인의 길은 이러하고 악인의 길은 이러하고 이것을 나누어서 지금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말씀들이 쭉 나와 있는데 한 구절 한 구절들을 우리가 곱씹으면서 아, 하나님께서 정말 내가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면서 자유의지를 가지고 이런 의의 길을 선택하면 하나님이 이 의인의 길을, 내, 의인의 복을 내게 주시고 내가 행여 유혹에 이끌려서 악인의 길을 선택하려고 할 때에는 그 결과가 하나님께서 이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것이니 그 두려움 때문에 하려고 하던 것을 멈추고 중단하고, 그래서 의인의 길로만 의인의 길로만 그렇게 걸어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이 진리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일들, 선택의 문제 앞에서 의인의 길을 선택하고 결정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의로운 결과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